안녕하세요. 차타고가자 이호성입니다. 요새 사업자 용도로 직원들이 쓰실 차량을 고려 중인 사업자분들 혹은 출퇴근 용도로 연비 좋은 차량을 고려 중이신 분들을 위해 준비해왔습니다. 바로 K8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으로 말씀드리자면 신형은 아닙니다. 신형은 아닌데 바로 신형 나오기 바로 전 모델이기 때문에 할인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. K8 하이브리드 차량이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차량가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량 구입 예정이신 분들께서는 많은 고민이 되셨을 텐데요. 아직 K8 하이브리드 전 모델이 남아있으므로 할인을 받아 장기렌트나 리스로 이용하시면 비용적으로 아주 유리하십니다. 물론 저 또한 신형 K8 하이브리드 대신 바로 전 모델 K8 하이브리드를 두 달 전에 새로 장기렌트를 하여 이용 중입니다.
네, 신형 K8 말고 저희 구형 할인되는 재고로 저희 K8을 출고를 하셨는데 직접 운행해 보시니까 뭐 어떠세요? 왜 구형을 선택하셨어요?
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 메리트가 있으니까요.
가격이 메리트가 있긴 하죠.
네.
네.
그리고 뭐 엔진이나 이런 거는 기존하고 똑같아가지고 외관만 바뀐 거여서 그래서 전 모델을 선택했습니다.
연비는 좀 어때요?
연비는 한 고속도로에서 그냥 정속주행 하면 한 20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. 시그니처 네.
아, 20이나 나와요?
제가 타고 있는 것만큼 연비 면에서나 성능 면에서 전혀 신형에 꿀리지 않는데요. 연비는 무려 20km 이상이 나와 저는 집 앞에 사무실이 있는데 1년에 기름을 별로 넣은 기억이 없습니다. 현재 저 또한 K8 하이브리드를 50만원대에 이용하고 있고 저희 고객님께서도 연비 좋은 차량, 저렴한 차량을 고려 중이시면 K8 하이브리드 전 모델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희 차타고가자에서만 K8 하이브리드를 이 견적에 진행할 수 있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부분은 장기렌트 영업사원 수수료를 얼마나 넣냐에 따라서 월 납입금이 달라집니다. 저희 차타고가자만큼은 청렴한 자동차 시장을 위해 영업사원 수수료 0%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며 혹이나 영업사원 수수료를 넣는 것 같다, 차후에 넣는 게 밝혀지면 법적 고소를 하셔도 무방합니다. 또한 진행 시 영업사원 수수료가 0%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저희 눈으로 확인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대망의 K8 하이브리드 견적은 어떻게 될까요? 물론 보증금 선수금을 넣으면 금리가 내려가기에 월 렌탈료는 많이 내려가며 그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대표전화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차량 한 대를 팔아서 마진을 많이 남겨 이득을 많이 취하기보다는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해 많은 고객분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습니다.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고 청렴하게 차량을 판매에 임하는 이호성 팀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